조영 선생님에 이어서 네, 많이 기다리셨죠? 중등과학의 김요섭 선생님께서 자, 마찬가지 인공지능 생성기죠. ChatGPT를 활용한 수업 사례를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예, 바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수중학교 교사 김요섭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미조라는 어플 프로그램으로 한번 수업하는 거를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미조가 뭐냐면은 그 챗봇 만들기 프로그램입니다. Written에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른 점은 뭐냐? 제가 만들어 놓은 챗봇이거든요. 그런데 이 챗봇 중에 하나를 딱 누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학생들이 어떻게 썼는지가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대시보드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클래스룸 같은 거죠. 학생들이 인공지능과 어떤 대화를 주고받았는지 그런 거를 제가 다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status, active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학생들이 하다가 나갔는지 뭐 이런 것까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강력한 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요거를 요번에 수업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뭐 길게 얘기할 필요 없이 실습 한번 해보시죠. 제가 여기다가 링크를 올릴 테니까요. 선생님들께서 채팅창에 링크 한번 들어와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링크 들어오시면은 저같이 이렇게 미저우 뜨고 왼쪽에 깊은 질문으로 대화하기 전문가라고 나올 거예요. 깊은 질문이 뭐냐면은 저희 학교가 질문하는 학교 선도 학교입니다. 계획서 제가 썼고요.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깊은 질문은 이겁니다. 답이 정해지지 않은 질문, 고차원적 사고를 요구하는 질문, 깊은 생각하는 걸 유도해서 가치 있는 답을 이끌어낼 수 있는 질문, 단순하게 네 아니오로 대답할 수 있거나 네 아니오로 대답할 수 없다고 해서 조금만 찾아보면 바로 나오는 것, 그런 것들은 깊은 질문이 아닙니다. 고차원적 사고를 요구하는 질문을 얘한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저도 한번 쳐볼게요. 광수중 김요섭 하고 스타트 세션 누르면은 제가 이 테스형을 디자인했습니다. 소크라테스님으로. 질문만 해주세요. 가장 먼저 자네가 만든 깊은 질문을 해보게 이렇게 나오죠. 제가 만든 깊은 질문은 생각나는 게 없어서 학생이 만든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성과 금성에서 맞는 아침은 지구와 어떻게 다를까요? 이런 질문을 학생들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Written보다 훨씬 빠르다. 그리고 GPT-4다. 그리고 만약 자네가 수성이나 금성에 산다면 일출과 일몰을 통해 지구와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을 느낄 것 같나? 어떤 차이점을 느낄 것 같나? 어떤 차이점을 느낄까? 일출과 일몰. 해가 큰가? 이런 식으로. 가까우니까 해가 큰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 소크라테스님이 대답을 안 하시고 계속 질문을 하셔요. 그러면 학생들은 이 질문하는 내용들, 이 말투 이상하네요. 생각을 확장해 보자네. 예, 질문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질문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학생 입장에서. 그리고 학생들은 이 내용들을 다 자기 활동지에 담아서 하는 거죠. 어떻게 디자인했냐? 이렇게 디자인했습니다. 이 미저우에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할 때는 요 두 가지를 잘 쓰시면 됩니다. AI instruction이랑 룰. 룰이 있고 AI instruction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구분해서 쓰진 않고요. 그냥 씁니다. 쓰고 싶은 말을 써요. 근데 룰이라고 하면 좀 규칙 같은 걸 쓸 때 여기다 쓰고 AI instruction은 AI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쓸 때 씁니다. 보시면은 소크라테스처럼 질문하는 방식을 보여준다. 영어로 돼 있죠. 항상 모든 대화는 소크라테스처럼 질문으로 끝낸다. Open-ended 질문, 열린 질문으로 끝낸다. 질문을 하기 전에 왜 그 질문을 하는지 이유를 말한다. 보시면은 여기에 자네의 질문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그리고 이 행성들의 공전과 자전이 우리의 일상과 관련 어떤 관련이 있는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라고 해놓은 겁니다. 아이고, 이게 빨리빨리 안 되네요. 네. 다음으로 예, 질문 예시를 두 가지를 넣었어요. 요건 prompting 기법으로 few-shot prompting이라고 합니다. 예시를 하나 주면 one-shot prompting, 예시를 여러 개 주면 few-shot prompting, 예시를 하나도 안 주면 zero-shot prompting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few-shot prompting 기법을 활용해서 좀 제가 원하는 형태의 응답이 나오도록 이렇게 조율을 해놓은 거고요. 룰 보면은 할아버지 말투 반말, 뭐뭘 안 해, 뭐뭐 하게, 자네는 아는가 하는가 이런 말투 쓰라고 했고요. 500단어 미만, 그다음에 그 upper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고학년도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단어와 어법 발음을 diction을 사용해라. 그다음에 설명과 질문 형태로 말을 해라. 한국말로 말해라. 뭐뭐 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겠네로 끝내봐라. Description은. 근데 잘 안 먹더라고요, 이거는. 아직 한글이 미숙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만약에 학생이 모른다고 얘기하면은 좀 더 몇 개의 쉬운 질문으로 나눠가지고 질문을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절대 설명하거나 질문에 답하지 말라고 제가 명령을 입력해놨습니다. 학생들이 계속 질문하니까 결국에는 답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잘 하지 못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다음으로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학생들이 질문 만들 때 배우는 겁니다. 질문 만들 때. 근데 태양계 전람회라고 이제 태양계에 관한 부스를 만드는 수업을 했어요. 수금지와 목토천해 중에 뭐 한두 개를 선택해가지고 그 주제에 맞는 부스를 만드는 겁니다. 그 부스를 만들 때 오프닝 만들고 클로징 만들고 질문 만들고 과학적 지식 만들고 과학 넘어서 다른 분야에 미친 영향 조사하고 막 이런 걸 엄청 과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디테일한 과학 지식 빼고는 다 여기서 찾으라고 했어요. 뭐냐면은 이 태양계 전람회 도움 봇을 새로 제가 또 만든 겁니다. 이게 그 챗봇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게 학생이 실제로 했던 질문을 제가 제 컴퓨터에서 보면서 너무 인상 깊어갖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천왕성과 해왕성의 크기는 각각 어떻게 돼? 물어보지 말라는 걸 물어봤죠. 근데 이유가 있었어요. 이걸 물어본 다음에 비유해서 설명해 달라 그러더라고요. 내용 보시면 축구장과 학교 운동장에 비유하는데요. 학생이 실제로 쓴 걸 보면은 농구공과 테니스공을 썼습니다. 비유를. 왜냐하면 여기서 쓰다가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계속 요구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네모 친 거, 자주 언급되지 않는 탐사 난이도, 가량, 유일무이, 중학생 입에서 나올 수 없는 단어들입니다. 아까 선생님께서 이제 발표하실 때 조영 선생님께서 학생들의 언어로 표현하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는데 저도 똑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학생들의 언어로 바꿀 수 있도록 좀 조언하기 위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학생이 질문을 아예 만드는 거예요. 아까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질문으로 의사소통하는 방법이라면 이번에는 처음에 질문을 만드는 겁니다. 아까 수성과 금성에서 만난 아침은 어떻게 다를까요? 라는 질문도 사실은 이 도움을 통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보세요. 앞에 빨간색 천왕성의 해왕성보다 크기는 조금 더 큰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는 깊은 질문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의사소통하고 싶어. 목적을 얘기하죠. 그리고 다른 사람은 천왕성과 해왕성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정보를 주죠. 마지막으로 예시를 줍니다. 제가 prompting 기법을 알려줬더니 이 친구가 그 기법을 쓰면서 만든 거예요. 이 예시는 어디서 나왔냐? 이전 단원에 대해서 공부할 때 이전 단원이 태양이었거든요. 태양 단원 공부할 때 제가 설명하면서 이 학생이랑 했던 대화들이에요. 그걸 기억해 놨다가 여기다가 써낸 거죠. 너무 기특하지 않나요? 그러면 이렇게 잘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준 걸 보고 이 학생은 이걸 갖다 그대로 쓴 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할 때 이 미조랑 나눴던 대화 내역을 보니까 4시간 동안 대화를 했더라고요. 저녁에 집에 가서. 근데 4시간 동안 대화를 했다가 나온 질문들을 안 썼어요. 자기가 다른 걸 만든 거예요. 오늘 불러갖고 점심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잘 나왔는데 이거 안 썼어요? 그랬더니 마음에 안 들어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질문으로 바꿨대요. 그리고 여기서 배운 기법만 사용해서 여기다 넣었다는 거죠. 여기서 질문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역량이 신장되었고 다른 상황과 맥락에 전이시켰습니다. 역량이 신장됐다는 걸 증명한 거죠.
마지막입니다. 성찰 보고서 작성 수행평가를 하거든요. 저는 학생들한테 수행평가할 때 그냥 선생님이 시켰다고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된다. 결국 여러분은 성찰하기 위해서 수행평가하는 거고 이 성찰 보고서에 답하기 위해서 수행평가를 해라. 예를 들어 우리 부스를 운영하면서 가장 성공적이었던 것 써야 되니까 너는 무조건 수행평가 과정 중에서 하나 이상은 성공해야 된다. 이걸 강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성찰 보고서를 애들이 생각을 하면서 해요. 아, 나 이 부분 성장했어, 성공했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못합니다. 못 써내요. 남자애들 특히. 글 쓰는 능력이 없거든요. 만들어줬습니다. 성찰봇, 성찰 챗봇. 얘는 성찰 보고서 내가 답변을 쓰면은 그게 0.1점, 2점 제 수행평가 점수입니다. 몇 점인지 알려줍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인상 깊어서 가져왔어요. 처음에 자기가 요 질문한 겁니다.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은 내용, 왜 인간이 하지 못하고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았는지까지 써내야 되거든요. 이 성찰 보고서 항목에. 보시면은 답을 M 써놓은 게 학생이 쓴 겁니다. 답을 썼으면 1점을 받았어요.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고치라고 합니다. 답이 길어진 게 보이시죠? 답이 길게 썼더니 아직도 1점이에요. 한 번 더 고쳤더니 이제 2점을 받았습니다. 이 학생들은 성찰 보고서 한 사람당 9문항, 제가 가르치는 학생 100명. 그러면 문항 900개를 제가 피드백을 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얘가 해주는 겁니다. 아이고, 얘가. 그러면 마지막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인공지능한테 2점 받으면 선생님한테 가져오세요. 진짜 2점인지 알려줄게. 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선생님들께서 의문이 있으실 겁니다. 그럼 성찰 보고서 이렇게 다 써가지고 애들 다 만점 받으면 어떡하냐. 저는 중학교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이제 성취평가제잖아요. 제 수행평가 목표 점수는 항상 평균 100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만큼 수업 준비해줬는데 애들이 당연히 100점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누군가는 항상 말씀하셔요, 주변에서. 다 100점 받으면 문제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2015 개정과정 교육과정에 참여하셨던 교수님, 그다음에 교육청에 계신 분들 전부 다 아무 문제 없다고 얘기하시거든요. 이제 그런 마음이 어디서 나왔냐? 저희 사범대 다닐 때 나온 것 같아요. 그 정규 분포 만들어야 된다. 막 요런 내용들. 그리고 옛날 교장 선생님들 왜 평균이 70점이 아니라 90점이에요 라고 말씀하셨던 그분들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저희가 평균 100점을 목표로 수업을 준비하고 학생들을 지도해도 뭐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성찰보고서 평균 100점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네, 감사합니다. 와, 네, 듣는 선생님들로 하여금 질문 또 함께 또 학생뿐만 아니라 저희에게도 질문 던져주시고 아울러 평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성찰을 하게 만드는 그런 수업 나눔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여기 재미있는 채팅이 올라왔네요. 자, 가스라이팅을 통해 <laughs> 교사가 세팅한 룰이 변경되지는 않을까요? 라는 <laughs> 자, 멘트 넣어주셨는데요. 예. <laughs> 이 친구 지조가 있네요. 라는 멘트를 남겨주셨습니다. 아, 재밌네요. 예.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저도 아직 감흥이 지금 저는 다 빠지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듣고, 저는 이거 10분으로 너무 아쉬운데, 제가 따로 이렇게 학교에 모셔서라도 한번 선생님들 대상으로도 한번 이거 너무 보여드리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예, 다른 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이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 이렇게 궁금하신 점이나 뭐 첨언하고 싶으신 부분 혹시 있으실까요? 네. 아마 다들 압도당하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여기 채팅창 있으니까요. 올려주시면 댓글로 답변 주신다고 합니다. 천천히 성찰 좀 잠겨 계시다가 또 다음 수업이 있으니까요. 아, 네, 질문 올라왔네요. 일반 교사들이 활용하기에 어렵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예, 너무 새로워서 무엇을 질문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한 번 더 연수가 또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자, 요섭 선생님, 여기 채팅창에 이렇게 일반 교사들이 활용하기 어렵지는 않은지, 이렇게 학생들은 뭐 충분히 말씀을 해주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따라오기에는 좀 어떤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멘트들, 코멘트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수업 나눔으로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